대가는 저각시 듯도 한겨요 현상배고격 어디하야 이별아 해다 저문나 누를 보러 가시나. 아 내로구 내 사실 들어보 이 얼굴 이거도 님기암저 가랴마는 어떤디 날 보시고 내로구나 여기실 나도 님을 믿어 뜻이 전혀 없 이래야 교태야 어짜라 이 굿도 떤데 반기시나 나비티 내와 어디 달아시고 누워 생각하 이러한 자 이여하 니 몸의 지은 죄 매같이 사야시 하나리라 원망하며 사람이 허물하랴 서로 더해 주물의 다시로다 글라 생각마오 맺힌 일이 이셔이 님을 매셔 이셔 님의 일내 알고 옷같은 얼굴이 편하실 적 몇 날인고 주나 고열은 어디하야 디내시 주일 동편은 니라서 매시나 죽조반 조성매 니와 같이 세신한가 긴 악인 밤에자 어디 세신학 님 나이 소식을 아무려나 하자. 오늘도 거의로다 내일 아 사람을 잡거니 빌거니 높은 매희 올라가 구름은 가니 안개는 무서일 지척을 몰아가 천리를 바라보며 산적을 몰아가 일월을 헛디 보랴 차라 물가해가 백길이나 하자. 바람이야 물결이 어둥정 딘겨이 강천에 혼자서 지난해를 굽어보 님 나이 소식이 더욱 가득한겨이 모첨 찬자리에 밤중 돌아오 반벽 청등은 도로야 밝아는 오라며 날이며 해 뜨며 반이니 적은 진 역지나 붙잠이 헐피듯 정성이 지극한 꿈에 님을 보 물 같은 얼굴이 반이나마 늙어세 마음에 먹은 말씀 슬커장하자 눈물이 파라나 말인들 허이하 오령진 계성의 참은 어찌 개도똥 어와 허사로 이님이 어디 간고 결의 이러한 자 창을 열고 바라보 어여쁜 그림자 날 조찰 뿐이로 차라리 쓰여디 나고리나 디아이 님겨신 창 안에 반다시 비차리 각시님 다리약한 굳은 비나 대쇼 오셔.